교체로 출전했습니다. 왼쪽 풀백으로 어떻게 보셨나요?
너무 너무 <laughs> 그러니까 이게 김민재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고 제가 존경하는 선수인데 너무 덤벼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덤빈다는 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이제 이 선수가 많이 못 뛰고 있고 벤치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다 보니까 간절해졌고 그 간절함을 좀 그런 걸로 좀 뭔가 보여주려고 수비를 하는 것 같은데 결국 수비는 덤비는 시점부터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오늘 새벽에 있었던 이제 경기에서 뮌헨이 아스날을 이기면서 1대 0으로 이기면서 뮌헨이 챔피언스리그 4강에 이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네. 4강전에서 이제 레알 마드리드와 맞붙게 되죠.
근데 오늘 경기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은 뭐 아스날이 경기를 좀 더 주도한 것 같았는데 결국에는 뭐 뮌헨이 득점을 하게 되면서 홈에서 뮌헨은 정말 세다라는 점을 좀 느낄 수 있었고, 분데스리가 우리가 맨날 재미없다, 뭐 템포 느리다 하는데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잘 나가는 팀 중에 하나인 뮌헨은 역시나 챔스에서 세다는 걸 좀 느낄 수 있었죠.
그러니까 이번 걸 보면서 느낀 것 중 하나가 확실히 이제 챔스라는 무대는 빅 클럽이 왜 빅 클럽인지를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네.
맨시티도 물론 엄청난 빅 클럽이지만 유럽 대항전만 바라봤을 때는 맨시티보다는 레알 마드리드가 사실 더 빅 클럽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선수들이 물론 맨시티 진짜 어마어마한 구단이고 대단하지만 뭔가 딱 떠올렸을 때 레바민 떠올리잖아요, 주로.
음.
근데 그 레바민이 왜 레바민인지를 좀 보여준 이번 시즌이지 않을까.
거기에 이제 PSG까지 추가해서 리그앙에서 정말 좀 애매한 경기력을 보여준 날들이 있었는데 확실히 챔스에서 너무 세다라는 점을 좀 느낄 수 있었고, 이날 경기 솔직히 어떻게 누가 이긴 거라 예상을 하셨나요?
네. 저는 뭐 PSG가 8강전이 드로우 됐을 때부터 저는 계속 밀던 게 있어요.
네.
이거 김민재 이강인 결승이고 둘 중 하나가 트로피 얻는 날이다.
지금도 레알 마드리드를
아, 변함이 없습니다. 뮌헨이 레알 마드리드를 만나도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지금 뮌헨이 다이어랑 더리흐트가 나오면서 이게 덤비질 않아요.
네.
그러니까 덤비질 않고 기다리는 수비를 가져가니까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잖아요.
음. 음.
다이어 이제 뭐 아스날 만나서 털려봐야 투헬이 정신 차리지라고 했는데 다 어디 갔어?
아.
다이어 떠가지고 고란듯이 이겨가지고 올라갔잖아요.
그죠. 뭐 발빠른 공격수한테 다이어가 절 거라는 우려가 많았는데 사실상 뭐 다이어가 크게 못한 게 하나도 없고 오히려 가장 좋은 활약을 한 선수 중 하나죠.
근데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 막 다이어가 뛰면 왜 이렇게 호위무사들이 많냐, 왜 다이어 앞에서는 막 게레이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누구야 마즈라위, 그 다음에 뭐 그 누구지 그 미드필더 라이머부터 시작해서 왜 다 이렇게 열심히 수비해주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안 덤벼서예요. 그러니까 수비수가 덤비게 되면 그 순간부터 뒷공간이 노출이 되고, 노출이 되는 순간부터는 당연히 그 뒷공간이 열리면서 이 선수들의 취약점이 생기고, 그런 장면에서 다이어가 당연히 취약점이 생기죠.
음. 음.
허나 지금 뮌헨을 보면은 기다려주고 센터백들이 기다리니까 상대도 빠르게 공격을 가져갈 수가 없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풀백이 됐든 미드필더들이 커버 플레이를 와주면서 약간 다이어가 수비적으로 무언가 많이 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각자 포지션을 맡은 선수들이 각자 그 포지션에서 맡은 역할을 잘 소화한다는 거죠.
이날 경기 또 보면서 느끼는 것 중 하나는 또 뭐가 있냐면, 그러니까 이게 막 아스날이 뭔가 공격을 더 많이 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아스날이 점유하는 느낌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 근데 점유율에서 일단 밀렸어요.
그쵸.
점유율 밀렸죠. 슈팅 숫자 밀렸죠. 유효 슈팅 숫자 똑같죠. XG값 뮌헨이 훨씬 높았죠. 그냥 완승입니다. 뮌헨의 완승이고, 아스날은 사실 오른쪽으로 뭔가 공격을 주도해서 하려고 했는데 거기에다가 풀백 2명 넣으면서 틀어 막았고
뮌헨이 이겨야 될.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아스날은 지난 아스톤 빌라전도 패배를 했고 오늘 경기도 졌고 지금 연패에 접어들고 있고 리그 우승도 조금 뭐 물 건너 갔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챔스까지도 이제 사실상 끝난 거죠.
끝났죠.
예, 이렇게 되면 아스날 이번 시즌 진짜 아스날 팬들한테 죄송하지만 이게 무관에 빠질 수도 있다라는 점.
익숙해요.
근데 정말 이번 시즌 잘했잖아요.
아니, 지난 시즌도 정말 잘했어요.
근데 이번 시즌 챔스 4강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떨어진다는 건 좀 매우 가슴 아픈 일인 것 같고, 일단은 뭐 뮌헨의 이제 김민재 선수의 그 활약에 대해서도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 김민재 선수 후반전 76분쯤에 이제 마즈라이랑 교체로 출전했습니다. 왼쪽 풀백으로. 어떻게 보셨나요?
너무 너무 <laughs> 그러니까 이게 김민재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고 제가 존경하는 선수인데 너무 덤벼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덤빈다는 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이제 이 선수가 많이 못 뛰고 있고 벤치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다 보니까 간절해졌고 그 간절함을 좀 그런 걸로 좀 뭔가 보여주려고 수비를 하는 것 같은데, 결국 수비는 덤비는 시점부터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김민재 선수가 후반전에 들어가서 뭐 아찔한 태클을 해서 프리킥도 한번 줬었고, 그 다음에 좀 뭔가 보여주기 위해서 좀 내가 잘해야 돼라는 게 좀 컸던 것 같은데, 좀 그냥 편안하게 게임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은 들어요.
근데 이제 그게 김민재의 매력이니까요. 근데 또 반대로 거기서 만약에 나가서 따서 또 밀고 나가는 장면이 나온다라고 하면 엄청난 매력이긴 하죠.
근데 이번 시즌 그쵸.
근데 최근에 계속 그게 안 되고 있으니 가끔은 좀 그냥 기다려주고, 사카가 예를 들어 공을 잡았어. 아니면 상대가 누가 이렇게 밀고 오려고 해. 그냥 가만히 기다려서 좀 기다리다가 얘가 나한테까지 더 왔을 때 뭔가 딱 따는 타이밍도 필요한데, 뭐 풀백이 됐든 센터백이 됐든 그거와 상관없이 뭐 풀백 자리를 안 뛰어봤는데 뛰었다, 이건 전혀 상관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자리에 들어갔으면 어쨌든 간에 그 역할을 해내야 되는 건데 좀 너무 덤빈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많이 들긴 해서 이번 시즌 그런 것들을 좀 배우는 시즌이 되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김민재도 이럴 것 같아요. 솔직히 다이어가 옆에서 운동하고 있어. 아, 내가 뭐 빨라, 신체 조건 좋아, 빡세, 내가 드리블도 잘해, 패스 내가 더 잘하나? 패스는 다이어가 한숨인가?
패스는 모르겠어요.
뭐 비슷해.
예, 예.
그러니까 어떤든 간에 모든 능력치를 봐도 내가 더 잘해. 근데 게임은 얘가 뛰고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을 수 있지.
연봉도 훨씬 높고.
근데 그냥 좀 이렇게 넓게 봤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김민재 선수는 대단한 선수고, 그리고 오늘 경기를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게 왜 뮌헨이 B클럽인지를 느낄 수 있었던 것 중 하나가, 이제 3번 수비수가 4번 수비수가 김민재랑 우파였어요.
네. 네.
그러니까 얘네들을 교체로 넣어버리잖아.
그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포백 아닌 식스백 막 이렇게 가면서 막 선수들 그냥 다 집어넣고 수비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B클럽인 거예요.
예. 예. 잠궈버리고. 그쵸.
이렇게 3번이 들어오는데 막 키위로가 들어오고 아스날처럼 3번 들어오는데 뭐 저기 어디 뭐 이상한 애 들어와봐.
네.
그럼 이게 틀어 막으려고 해도 안 틀어 막아진단 말이야.
그쵸. 뭐 솔직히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은케티아가 들어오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상당히 쟁쟁한 선수들이 들어오고, 근데 일단 준결승전, 그러니까 8강전 김민재 활약, 아스날전을 봤을 때는 제가 만약에 감독 입장이라면은 김민재를 결승에서 교체로 넣기 좀 애매해질 것 같기도 해요.
뭔가
아, 이게 덤벙, 약간 그러니까 나쁘게 말하면 덤벙대는 것 같기도 하고, 좋게 말하면 뭔가 보여주기 위해서 간절함이 묻어있는 수비수 같은데, 이게 결승전 이제 준결승 결승전에 어떻게 보면 한 경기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요 경기에서 김민재가 오늘처럼 막 의욕이 과다해서 예를 들어서 페널티킥이나 아니면은 뭐 프리킥 찬스를 준다라고 하면 이것도 말이 좀 달라지는 거지 않을까.
그리고 아스날 팬 입장에서도 한마디 하자면 4월달이 되는 딱 그 시점 4월 1일 날 good 좀 했으면 좋겠어.
네.
이게 이 새끼들은 항상 4월달만 되면은 이때부터 시즌이 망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날씨가, 네.
맨날 막 잘하고 있고 맨날 막 좋아지고 뭐 막 와 이제 우승한다 뭐 한다 야 4강 든다 야 하는데 4월달만 되면 아니나 다를까 꼬꾸라져요.
이게 날씨가 나른나른해져서 그런가?
아니야, 4월달에 good 좀 했으면 좋겠어. 진짜 이거 아스날 찐팬으로서 좀 4월달에 제발 good 좀 해라.
<laughs> 네. 근데 이번 시즌 아스날 막 부상의 늪도 없잖아요, 솔직히.
근데 뭐 제주스도 다쳤었다. 그 다음에 그 누구야 그 뭐 진첸코도 뭐 가끔가다 아프다 뭐 이런 거 있는데 이 정도면 사실 부상 없이 잘 보낸 시즌이죠.
네. 그쵸.
뭐 사카도 중간에 아팠다 말았다 하는데 뭐 그건 변명밖에 안 되고 그냥 교체로 은케티아가 들어오고 지금 교체 명단 보세요.
네.
뭔가 트로사르 말고는 <laughs> 들어와서 결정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을 만한 선수가 없어요.
경기를,
공격 지원에.
그쵸.
이길 수가 없죠. 스미스로 넣을 거야. 누구 넣을 거야. 안 된다는 거죠. 반대로 저기는 나이가 많더라도 벤치에 밀러나 추파모팅이 들어오면 그래도 이 선수들은 뭔가 기대감이 있고 하나 해줄 수 있잖아.
그쵸. 아, 월드컵을 뛰었던 선수들이고.
근데 이제 우리는 그런 게 안 되니까 좀 아쉽지 않나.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투헬이 이제 남은 거는 챔스밖에 없어요. 컵 다 떨어졌고 뭐 리그도 솔직히 우승 물 건너갔고. 근데 투헬의 요 감독으로서의 경기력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근데 솔직히 이번 시즌 냉정하게 봤을 때 뮌헨이 좋진 못했어요.
네.
시즌 초반에는 나쁘지 않았는데 뭔가 아시안컵에 김민재도 갔다 오고 이러면서 뭐 수비 라인도 바뀌고 좀 잡음도 많았고 애초에 투헬이 원하던 거는 팔리냐를 데리고 와서 제 6번 미드필더를 가지고 가는 거였는데 6번 못 데려오면서 그 자리를 막 키미 썼다가 라이머 썼다가 아니면 팔로세비치인가 뭔가 걔 썼다가 또 그다음에 고레츠카 쓰고 막 좀 힘들었던 시즌인 것 같아.
라이머 썼다가, 네. 그쵸.
근데 어느 순간부터 뭐 경기력은 안 나오고 있으나 4강 올라갔고 4강 올라가서 이제 결승 올라갈 거거든요. 여기 레알 꺾고.
네. <laughs> 네.
그럼 투헬의 시즌 뭐 물론 리그를 지금 11년 동안 우승을 해왔나 하여튼 막 그렇게 길게 우승을 해왔는데 그 못한 건 아쉽죠.
네.
허나 챔스 결승을 가서 만약에 우승을 한다 하면 투헬을 누가 욕할 수 있을까?
네. 확확실히 토너먼트에 좀 센 것 같아요. 이 감독이 챔스 우승 경험이 있잖아요, 첼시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단판 승부 경기에는 확실히 노하우가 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이날 경기에서 사실상 결승골을 넣었던 킴미. 이 친구가 시즌 초반에 솔직히 저희가 좀 높게 평가를 하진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초반에 이 친구가 미드필더로 많이 출전을 했었는데, 미드필더 킴미는 좀 애매하다, 차라리 우측 풀백으로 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말들을 많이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투헬이 이 선수의 포지션을 우측으로 변경을 시키고 난 뒤로부터 뮌헨이 좀 상승 곡선을 그리지 않나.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도 결승골도 넣었고, 그러니까 탁 들어가면서 헤딩골 넣는 거 보면은 확실히 이 선수의 포지션을 변경시킨 거는 진짜 신의 한 수다라는 게 좀 느껴졌었고, 이날 좀 신기했던 것 중에 하나는 오히려 이제 마즈라이라는 선수가 원래 오른쪽 풀백에서 주로 뛰던 선수인데 왼쪽으로 빼고, 게헤이루가 원래 왼쪽 풀백인데 한 칸 up해서 왼쪽 윙으로 썼단 말이죠.
헤딩 진짜 잘했어.
그러니까 투헬이 이거는 살짝 왼쪽에서는 뭔가 수비적인 부분을 좀 많이 신경을 쓴다는 느낌이 좀 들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뭐 아무래도 외데고르가 우측으로 빠져서 플레이 많이 하고 부카요 사카가 안 살아나면 사실 마르티넬리는 어떻게든 틀어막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왼쪽에 마즈라이를 넣으면서 좀 역동적이고 어쨌든 빠르고 뭔가 대응할 수 있을 만한 선수를 넣은 거지.
사카. 그쵸.
그러면서 게레이로 같은 경우에 가끔가다 올라가서 뭔가 크로스도 할 수 있고 공격적인 부분도 게레이로가 또 가져갈 수 있으니까 투헬이 정말 선택을 잘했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뭐 김민재 또 넣어주고 우파까지 넣으면서 수비 보강하는 거 보면 왜 이 사람이 빅클럽에만 다니는지를 볼 수 있는 장면이지 않을까.
이길 수밖에 없는 경기 운영을 했다.
예.
이렇게 좀 봐지고, 아래쪽 사진을 보면 이제 선수들이 celebration을 쭉 하고 있는데, 야, 해리케인이 지금 무관이라고 좀 놀림을 많이 받고 있었어요. 리그 우승을 건너갔으니까.
예.
근데 챔스,
포칼도 떨어져, 리그 떨어져, 뭐 다 떨어졌으니까.
근데 챔스 요번에 들어올리면은 이것도 어떻게 되나요?
무관이에요.
아, 무관인가요?
제가 봤을 때 올해 우승은 PSG입니다.
PSG인가요 이번에? 그리고 옆에 이제 에릭 다이어가 해리케인 따라와가지고 친구 만나서 정말 챔스 결승을 또 누빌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가 왔는데, 이 친구는 이직 잘한 거죠?
예. 근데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보면 알겠지만 <laughs> 뮌헨 에릭 다이어 스탯 보세요. 팀 내 볼터치 2위, 패스 시도 팀 내 1위.
예.
근데 패스 성공률이 93%.
와.
태클 뭐 안 한다, 뭐 못 막는다 하는데 태클 성공 4개 했죠.
와.
인터셉트 3개 했죠.
그러니까 아스날이 전방 압박을 상당히 잘 치는 팀인데도 불구하고 이 압박 속에서 빌드업을 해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이어는 뮌헨 와서 자기 색깔에 맞는 팀에 와서 잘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슬슬 많은 분들이 스탠스가 좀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 좀 인정하는 추세로 바뀌고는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애초에 프리미어리그에서 산 선수인데 이 선수를 어떻게 비판합니까?
그쵸. 좀 저평가?
이게 막 50경기 뛰었고 40경기 뛰었고 뭐 100경기 아직 못 뛰었으면 저평가 받을 수 있는데 왜 그 명장들 뭐 포체티노부터 시작해서 무리뉴, 콘테 다 썼겠냐 이거야.
콘테. 이 선수의 장점이 확실한 게 있으니까 쓰지 않았을까.
있다는 거지.
예.
근데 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원래 아스날과 하기 전까지는 다 어떤 얘기를 했냐면 에릭 다이어 아스날 만나서 발빠른 공격수 만나봐야 정신 차린다라고 했는데 결국 이겼죠.
예. 빠른 선수. 예.
그러니까 또 이제 나오는 게 야, 레알 마드리드는 다르다. 거기에 발빠른 애들 만나면 또 다이어 이제 뽀록 난다 하는데, 여러분 인정 좀 합시다.
그게 그거예요. 에.
아니 민재 선수는 다이어랑 사이가 나쁜 것도 아닌데 왜 자꾸 제2의 페리시치를 만들려고 하는 건지.
아니 이 선수가 잘하는 건데. 범인 찾지 맙시다. 이 범인 찾아서 저렇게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어쨌든 경쟁에서 이겨야 되는 게 축구라는 스포츠고, 에릭 다이어가 저는 가장 칭찬할 만한 것 중에 하나가, 수비는 솔직히 예로부터 빠른 발을 굳이 가질 필요는 없어요. 이 똑똑한 머리만 있고 말만 잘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넓은 범위를 커버링을 할 수 있는데, 에릭 다이어가 그 좋은 표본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여기도 보면은 김민재 선수가 라이머일 거야 아마. 막 라이머 배를 막 때리더라고.
네.
그러니까 잘 막았다 이건 것 같아. 너 오늘 경기력 좋았다.
많이 뛰었다.
그러면서 어쨌든 김민재 선수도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이 보이고 선수들도 굉장히 흥분을 해서 막 라커룸에서 막 노래 부르면서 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도 경기를 뛰고 안 뛰고를 떠나서 이 빅클럽에 가서 4강의 일원이잖아요. 뭐 8강도 뛰었고 그 전에 뭐 16강도 뛰고 다 뛰었으니까 너무 축하할 일이고.
네. 네. 근데 좀 가슴 아픈 게 저 사진을 보시면 에릭 다이어랑 해리케인이 어깨동무하고 위에 가서 위통 까고 있거든요.
이거 다이어야 이거?
근데 밑에 김민재랑 우파메카노가 추리닝 입고 있어요.
아 근데 그거 맞는 게 여기서 또 우파가 김민재 옆에 붙어있어. 둘이 단짝이야.
<laughs> 그러니까 둘이 못 뛰니까, 아, 야, 저 새끼는 하지도 못하는데 왜 뛰냐.
내가 봤을 때 둘이 지금 둘이 다이어 욕 존나 하고 있을 수도 있어. 더리흐트랑. 둘이서 더 친해진 계기가 된 것 같아.
근데 다이어는 진짜 자리도 잘 잡는다. 그냥 경기를 뛰니까 저렇게 선수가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너무 축하할 일이고 이제 아스날을 꺾고 4강에 진출해서 레알을 만나게 됐다.
네. 네.
이렇게 후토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